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3장 7절부터 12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야고보는 우리의 혀를 길들이기가 어렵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동물들을 길들여 왔지만 사람의 혀는 길들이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혀를 길들이지 못하면 아주 큰 해를 끼치게 됩니다. 본문은 길들여지지 않은 혀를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들여지지 않은 혀를 통해 나오는 말은 그 말을 듣는 사람을 해칠 뿐만 아니라 말하는 사람도 더럽힙니다. 마가복음 7장 21절부터 23절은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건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더 우위를 차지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제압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비꼬고 불신하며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만들고 비판합니다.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자기의 말에 굴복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들의 마음에는 그 사람과 다시는 대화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만나서 대화해야 하는 관계라면 존경하기보다는 껄끄럽게 생각하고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대화는 파괴적이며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없습니다. 특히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함께 교제할 때에는 마음을 닫고 뒤에서 흉을 보거나 비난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교회 성도들이 하나 되는 것을 막는 악한 행동입니다. 같은 혀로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사람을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죄를 짓는 것입니다. 시편 109편 17절부터 19절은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저주하는 사람은 자신도 그런 저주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언제나 실수와 잘못이 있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한 저주에 자신이 해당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실수와 잘못에 대해 저주하기보다는 용납하고 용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의 잘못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께서 공의롭게 하실 것입니다. 만일 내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이해하고 용납한다면 내가 잘못했을 때 이해받고 용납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사람을 저주하기보다는 축복하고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마땅한 일입니다. 야고보는 우리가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을 저주하는 것에 대해 샘으로 비유하며 교훈하고 있습니다. 샘이 한 구멍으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입으로 축복과 저주를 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입으로 형제를 저주한다면 그의 경건은 모순이 있게 됩니다. 참으로 경건한 사람은 자기 안에 두 마음이 있는 것을 용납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가 평소에 단물과 같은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어떤 경우에 쓴물과 같은 저주를 퍼붓는다면 이미 그의 단물은 쓴물과 섞여서 더 이상 단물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경건은 헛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온전한 경건은 어떤 경우에도 사람을 이해하고 돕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시고 언제나 사람들을 받아주시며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변함없이 동일하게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야고보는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열매로 비유하며 교훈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결코 감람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포도나무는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그 나무는 그 열매로 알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 그 입으로 찬송과 축복의 열매를 맺다가 어느 순간 저주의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만일 그렇게 된다면 둘 중에 하나는 거짓입니다. 저주의 열매를 내는 사람이 낸 그 찬송과 축복의 열매는 거짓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어떤 나무인지 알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7장 16절부터 18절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은 우리 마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곧 내 마음이 어떠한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내 입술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정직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나를 온전하게 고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정죄하라고 교훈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잠언 4장 23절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을 악한 것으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더럽고 음란한 것들로부터 지켜야 합니다. 잠언 17장 3절과 4절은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한 자의 악한 말에 마음을 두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하고 완전한 말씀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혀를 길들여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혀를 길들이기 위해서는 마음이 바뀌어야 합니다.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 내 마음이 어떤지 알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 오늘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통해 나를 살펴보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을 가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